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PRO Endurance Z 삼십이 기가바이트 마이크로 SD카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구천구백 원에 삼성의 뛰어난 내구성을 만나보세요. 중요한 순간들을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PRO Endurance Z 육십사 기가바이트 마이크로 SD카드로 소중한 순간들을 넉넉하게 담아보세요. 안정적인 성능과 든든한 용량으로 사진, 영상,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PRO Endurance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마이크로 SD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칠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대용량 저장 공간을 부담 없이 누릴 기회입니다. 고성능 메모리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PRO Plus 마이크로 SD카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PRO Plus 마이크로 SD카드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용량을 만나보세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삼천칠백 원의 놀라운 속도와 성능을 경험하세요. 사진, 영상, 파일 저장.